오늘의 유튜버는 햄지이다. 햄지는 영상 제작 날짜 기준 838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유튜버이다. 첫 영상은 19년 6월 8일 수제만두 종류별로 먹어봤어요 영상이고 조회수는 230만을 기록하고 있다. 영상의 주 컨텐츠는 직접 요리를 해서 먹방을 하는 컨텐츠로 다른 유튜버들처럼 유행하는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평소 즐길 수 있는 여러가지 요리와 친근한 모습으로 먹는 모습을 보여줘 인기를 얻고 있다. 다른 유튜버들처럼 배경을 어둡게 하고 먹는 것이 아니라 평소 우리의 모습처럼 TV를 시청하면서 먹는 모습으로 더욱더 친근한 이미지가 돋보인다. 햄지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화장품 매장에서 5년간 일하다가 워라밸을 위해서 여러가지 고민을 하던 중 남자친구의 응원으로 유튜브에 집중하게 되면서 본격 유튜버의 인생이 시작되었다. 평소에 기부를 많이 하는데 유튜브를 시작한 18년도부터 꾸준히 기부 활동을 지속하고 있다. 사람들 몰래 기부 활동을 해왔지만 기부 좀 하라는 댓글이 달리면서 최근에는 커뮤니티에 기부 내역을 올리며 기부 활동을 하고 있다. 기부 좀 하라는 댓글을 단 사람은 기부를 얼마나 했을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궁금하다. 햄지 역시 뒷광고 저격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는데 화면에 유료 광고라고 따로 표기하지 않고 댓글란에 써놓아서 사람들의 질타를 받았다. 하지만 계속해서 사과를 하면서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구독자가 계속해서 늘어났다. 햄지는 먹방 유튜버 특성상 해외 구독자들도 많다. 큰 사건으로는 중국 놈들 이젠 쌈도 자기네 전통문화라고 하고 있던데 라는 댓글에 좋아요를 눌렀다는 이유로 중국인들에게 논란이 되고 이 사건에 대해 중국인들에게 사과했다가 양쪽에서 욕을 먹는 상황이 되었다. 결국 중국 소속사에서 계약 해지 통보를 받은 햄지는 김치를 중국 음식이라고 말하면서 중국 활동을 할 바에야 중국 활동을 하지 않겠다며 입장을 밝혔다. 누구와는 조금 다르다. 유튜브 협회에서 조사한 햄지의 한 달 수익으로는 약 2억 3천만 원 정도로 보인다. 구독자 수만큼 수익도 어마어마한데 유튜브 협회에서도 먹방을 시작해야겠다. 요리에 관심이 있고 친구처럼 친근하게 먹는 먹방을 좋아한다면 구독해보도록 하자. 추천 영상은 아래 링크해두겠다. 다른 궁금한 유튜버가 있다면 유튜브 협회에서 철저하게 조사해줄 테니 댓글에 남겨보자. 오늘의 결론, 먹방을 시작해야.